6월 4일 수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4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2.66% 상승한 2770.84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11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1.34% 상승한 750.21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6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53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21종목, 코스닥에서는 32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한일철강, 지엔코, 블리츠웨이엔터테인먼트, 코난테크놀로지, 시선AI, 전진바이오팜, 원익, 코나아이 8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펩트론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총 53개의 급등 종목 중 상위 30개 종목들을 테마별로 묶어보니 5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AI 테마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21대 대통령이 된 가운데 신정부의 정책 기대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대통령의 공약과 관련하여 AI와 증권, 지주사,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지역화폐 관련주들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이 대통령은 앞서 AI 분야에 100조 원을 투입하겠다고 공약한 만큼 정부 지원에 따른 성장 기대감을 입으면서 AI 기업들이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다음은 2번 지주사 테마입니다. 새로운 정부의 상법 개정안과 증시 부양책을 기반으로 지주사들이 재평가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흥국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한국의 지주사들은 낮은 주주환원율과 불투명한 지배구조로 인해 저평가되어 왔다며 대선 공약이 순조롭게 이행된다면 지주사들의 재평가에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이미 기대감을 입으며 지주사들의 주가는 한 단계 레벨업 되었지만 향후 상법과 세법 개정 그리고 value-up 전략과 맞물리면서 재평가가 추가적으로 진행될 것이라 전망했어요. 이 같은 분위기 속 지주사들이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원익홀딩스는 로봇 관련주로도 묶이는 종목인데요. 현대차그룹의 로봇 기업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휴머노이드에 특화된 국제표준 제정에 나섰다고 전해지면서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으니 참고해주세요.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미국의 첨단 자동화 협회 및 어질리티 로보틱스와 함께 안전표준안을 제출했으며 올해 안으로 최종 승인이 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하나증권은 현대차그룹이 2분기 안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에게 5천억 원 규모의 출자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3번 지역화폐 테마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당선에 따라 간판 공약이었던 지역화폐 관련주들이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련주 중에서도 오늘은 코나아이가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코나아이는 결제 플랫폼을 바탕으로 2018년부터 지역화폐와 코나카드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4번 증권 테마입니다. 흥국증권이 보고서를 통해 이재명 정부의 출범에 따라 증권업종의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핵심 공약이었던 코스피 5000포인트 달성 및 상법 개정과 가장 밀접한 영향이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공약은 거래 대금의 증가와 valuation의 정상화로 이어질 것이며 증권업의 외형 성장을 뒷받침할 것이라고 전망했어요. 이 같은 분위기 속 증권사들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부국증권과 신영증권은 자발적 상장 폐지 가능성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재명 정부의 출범이 확정된 가운데 자사주 비중이 높은 상장사들의 전략적 상장 폐지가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대신증권에 따르면 이 대통령의 자본시장 공약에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담겨있는 만큼 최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지분율이 70% 이상이면서 최대주주의 지분율은 40% 이하인 기업, 그리고 자사주 비중이 최대주주의 지분보다 큰 기업과 자사주 비중이 50%를 넘는 기업 등이 자발적 상장 폐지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는데요. 관련 기사에 따르면 해당 기준에 부합되는 상장사로는 텔코웨어와 부국증권, 신영증권, 일성IS, 조광피혁, 인포바인, 메커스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분석에 증권사 중에서도 부국증권과 신영증권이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다음은 5번 창투사 가상화폐 테마입니다. 이 대통령의 중소기업 및 벤처투자 지원 기대감을 입으며 창투사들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대통령은 중소기업과 벤처기업들도 생존기로에 놓여 있다며 이들에 대한 특별자금 지원 방안도 살펴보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가상자산 업계는 이재명 정부의 디지털 자산 공약에 기대를 걸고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얼마 전 이 대통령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언급하고 민주당이 가상자산의 제도화에 대한 토론에 나섰던 부분이 부각되는 모습입니다. 그 밖에도 하반기부터 법인의 가상자산 매매 규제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하반기에는 금융회사를 제외한 상장법인 및 전문 투자자로 등록한 법인에 대해 매매 실명계좌 발급이 시범적으로 허용되는 등 가상자산의 제도권 편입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들 속에서 창투사 및 일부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입니다. 먼저 한일철강과 비상교육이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이 대통령은 국무총리 후보자로 김민석 의원을 지명했다고 알려졌으며 차기 당대표 후보로는 정청래 의원과 박찬대 의원 등이 거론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한일철강과 비상교육이 각각 김민석 관련주, 정청래 관련주로 부각되었다는 분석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지엔코는 월요일 장마감 후 유상증자 권리락 공시가 올라왔는데요. 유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인해 강세를 보였다고 전해졌습니다. 기준가격은 1,200원입니다. 다음으로 블리츠웨이 엔터테인먼트와 전진바이오팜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이 중에서도 전진바이오팜은 이재명 정부의 반려동물 공약 기대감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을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YMT를 비롯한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했습니다. 이번 주 안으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국가주석 간의 통화가 예정되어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미국 백악관의 캐롤라인 레빗 대변인은 조만간 정상 간의 대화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어요. 이 같은 소식 속 미중 간의 갈등 완화 기대감을 입으며 어젯밤 엔비디아는 2%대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미중 간의 갈등이 완화될 경우 미국의 중국향 반도체 수출 규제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는 모습인데요. 이와 함께 이재명 대통령의 반도체 산업 지원 기대감도 부각되면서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반도체 기업들 중에서도 SK하이닉스는 올해 1분기에 삼성전자를 제치고 글로벌 디램 시장에서 1위를 차지했다고 전해지면서 4%대의 급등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파루를 비롯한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함에 따라 신재생에너지와 관련한 정책 기대감이 이어지는 모습인데요. 유진증권은 지난주 보고서를 통해 신재생에너지 산업이 직전 정부의 정책과 가장 큰 차이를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힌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오늘은 하한가를 간 종목도 한 개가 있었는데요. 펩트론은 미국 제약사인 일라이릴리가 스웨덴의 바이오 기업인 카무루스와 장기지속형 비만 및 당뇨 치료제에 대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해지면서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펩트론은 작년 10월 일라이릴리와 플랫폼 기술평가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데요. 일라이릴리가 펩트론과 동일한 기술을 보유한 카무루스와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해지면서 펩트론의 기술 이전 기회가 제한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와 관련하여 펩트론은 홈페이지를 통해 일라이릴리와의 기술성 평가는 지금도 공고하며 순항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타사와의 신규 계약은 펩트론의 방식과는 다르다고 설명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 대체거래소 도입으로 인해 3시 30분까지의 데이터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SK증권, 2위는 삼성전자, 3위는 동양철관, 4위는 미래에셋증권, 5위는 두산에너빌리티, 6위는 오리엔트바이오, 7위는 삼성중공업, 8위는 하나투자증권, 9위는 일신석재, 10위는 비비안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SK증권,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두 종목 모두 증권사로 부각되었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MDS테크, 2위는 파루, 3위는 원익홀딩스, 4위는 BQAI, 5위는 미스터블루, 6위는 성호전자, 7위는 웹캐시, 8위는 이스트에이드, 9위는 형지INC, 10위는 상지건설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파루, 원익홀딩스, BQAI, 웹캐시입니다. 파루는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이며 원익홀딩스는 지주사이자 로봇 관련주입니다. BQAI는 AI 관련주이자 퓨리오사의 투자사로 부각되고 있으며 웹캐시는 지역화폐 관련주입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삼성전자, 2위는 하이닉스, 3위는 두산에너빌리티, 4위는 한화, 5위는 미래에셋증권, 6위는 한화솔루션, 7위는 KB금융, 8위는 카카오, 9위는 현대건설, 10위는 한화오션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한화와 미래에셋증권입니다. 한화는 지주사이며 미래에셋증권은 증권사로 부각되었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코나아이, 2위는 알테오젠, 3위는 펩트론, 4위는 웹캐시, 5위는 솔트록스, 6위는 상지건설, 7위는 원익홀딩스, 8위는 유라클, 9위는 ABL바이오, 10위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코나아이, 웹캐시, 솔트록스, 원익홀딩스, 유라클입니다. 코나아이와 웹캐시, 유라클은 지역화폐 관련주이며 솔트록스는 AI 관련주, 원익홀딩스는 지주사이자 로봇 관련주입니다.